이천이십 년 십이월 넷째 주 오늘은 지난 한 주간 호주에서 가장 이슈가 됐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KL 시드니입니다. 한 주간 이슈가 된 소식은 지역 감염이 확산되고 있는 시드니 노던비치 일대 소식과 이와 관련된 각 주경계 봉쇄 관련 소식, 석탄 품목으로 확대가 된 호주와 중국의 무역 갈등 소식입니다. 지난 수요일 십이 일 동안 지역 감염자가 나오지 않았던 시드니 지역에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확진된 사십오 세 남성은 시드니 공항과 시드니 격리호텔 간 항공기 승무원 운송을 담당한 버스기사였는데요. 미국 국제선 승무원으로부터 감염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감염은 아발론비치 알에스엘 클럽, 아발론 볼링클럽의 집단 감염으로 확산이 되며 지역 감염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따라 시드니 최북단 해변가 동네 노던비치 지역 일대에 코로나 감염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토요일 밤새 삼십 명이 추가로 확진자로 판명이 되는 등 이 지역 관련 감염자는 칠십 명으로 늘어났었는데요. 다행히 일요일에는 절반인 열다섯 명만이 추가가 되었지만 확산의 우려는 여전히 높습니다. 나빠지는 상황을 막기 위해 뉴사우스웨일스 주정부는 노던비치 일대 주민들을 대상으로 이십삼 일 수요일 자정까지 봉쇄 조치를 실시합니다. 생필품 구입, 온라인으로 어려운 근무 및 학업, 치료, 운동 등 꼭 필요한 경우에만 외출이 허용이 되며 마스크 착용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확산세가 수그러들지 않음에 따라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이 시드니 광역권으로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 시드니 광역권 전체에 거리두기 조치도 다시 적용이 됐습니다. 시드니 광역권 일대 주민들에게 되도록이면 외출을 삼가해 줄 것을 권고하고 있으며 한 가정집에 최대 열 명까지만 모일 수 있고 식당 등 대규모 모임의 경우 인원이 삼백 명을 넘길 수 없게 됩니다. 마스크 착용의 경우 필수 사항은 아니지만 마찬가지로 착용이 적극 권고되고 있으며 실내 장소에서 결혼식이나 종교 행사를 제하고 춤추고 노래하거나 구호를 외치는 등의 행위가 금지가 됩니다. 해당 조치들도 마찬가지로 우선 이십삼 일 자정까지 시행이 됩니다. 그동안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주 경계 봉쇄 해제 조치가 무색하게 이번 사태 악화로 인해 시드니 주민들의 연말연시 타주 방문에 제한이 있을 전망입니다. 빅토리아주의 경우 센트럴 코스트와 블루 마운틴을 포함한 시드니 광역권 주민들의 빅토리아 여행이 금지가 됩니다. 일요일 자정 이후 시드니에서 오는 사람들은 십사 일간 호텔 격리를 마쳐야 하며 빅토리아 주민인 경우에는 복귀를 위한 이십사 시간이 추가로 주어져 도착 후 십사 일간 자신의 집에서 자가 격리가 가능하지만 월요일 자정 이후 도착부터는 마찬가지로 호텔 격리를 실시해야 합니다.
퀸슬랜드의 경우 오늘 오전 한 시부터 시드니 광역권을 핫스팟으로 선언을 했으며 십이월 십일일 이후 시드니 전역, 센트럴 코스트, 블루마운틴, 일라와라 쇼얼하븐에 체류했던 사람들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퀸슬랜드 방문이 불가능합니다. 퀸슬랜드 주민들도 마찬가지로 추가 복귀에 이십사 시간이 주어져 화요일 오전 한 시까지 시간이 주어졌으며 도착 즉시 바이러스 검사를 받고 십사 일간 자가격리를 해야 합니다. 이후 입국하는 주민들은 십사 일에 호텔 격리 기간을 거쳐야 합니다. 더블유에이주는 뉴사우스웨일스주 주민들이 서호주로 들어오기 위해서 특별 면제를 받아야 하며 그 외에는 서호주로의 입국이 금지된다고 밝혔습니다. 엔티주는 시드니 노던 지역에 체류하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십사 일 격리 프로그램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타스메니아주와 에스에이주는 시드니 노던 지역을 거친 여행객들은 필수적인 경우를 제외하고 각 주로 들어오는 것이 불가능하고 시드니 전 지역에서 방문하는 사람은 누구나 십사 일 동안 격리를 해야 합니다. 이번 타스메니아 주 경계 봉쇄에 따라 세계 삼 대 요트 대회의 하나로 남태평양 최대 규모의 바다 축제인 시드니 호바트 요트 레이스가 칠십육 년 만에 처음 중단됐습니다. 호주 내 각 주경계가 개방이 되고 거리두기 수칙이 완화가 되며 회복세를 보였던 호주 경제는 십일월 기준 호주 실업률이 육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전국적으로 약 구만여 명이 일터로 돌아간 가운데 시월 칠 퍼센트 대비 영 점 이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최근 사회적 봉쇄를 끝낸 빅토리아주의 회복이 눈에 띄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다시 칠 점 오 퍼센트로 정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가운데 재무장관은 앞으로 사 년 동안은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실업률이 회복되지는 않을 것 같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시드니 지역의 지역 감염 확대가 심해진다면 경기 회복은 더욱 더뎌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코로나 책임론에서 시작한 호주, 중국 무역 갈등이 쇠고기, 보리, 와인에 이어 석탄으로까지 확대가 됐습니다. 중국이 호주산 석탄 수입을 사실상 금지했다는 중국 관영 매체의 보도가 나온 것인데요. 중국의 경제 발전 계획을 총괄하는 국가발전개혁위원회가 석탄 가격 안정을 위해 모든 발전소에 호주산 석탄을 제외할 경우 석탄을 제한 없이 수입할 수 있도록 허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직은 중국 정부의 공식적인 발표는 없는 입장이라 호주 정부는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석탄은 중국 수출품 중 철광석, 천연가스에 이은 세 번째로 큰 비중을 차지하는 품목인 만큼 만약 이 내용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그 여파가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처럼 양국의 무역 긴장감이 조성되고 있는 가운데 호주 정부는 호주산 보리에 엄청난 관세를 부과한 중국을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에 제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호주 정부는 지난 오월 호주산 보리가 무역 규정에 위배되는 보조금을 받고 있다며 반덤핑 관세 칠십삼 점 육 퍼센트에 반보조금 관세 육 점 구 퍼센트를 합해 팔십 퍼센트가 넘는 관세를 부과했었는데요. 호주가 중국을 세계무역기구에 제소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오늘은 안정되는 기미가 보였던 코로나 바이러스가 뉴사우스웨일스주에서 다시 재확산되고 있는 안 좋은 소식과 석탄으로까지 번진 호주 중국 간의 무역 갈등 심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호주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